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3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3절로 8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아멘. 예, 어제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손길들이 굉장히 분주했습니다. 또 아울러서 찬양 축제를 준비하는 손길들도 바빴습니다. 또 여기저기서 찬양 축제 참가팀들이 곳곳에 모여가지고 연습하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보기 좋았습니다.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이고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모임을 말하는 건데요. 공동체는 살아있어야 되고 활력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점점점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성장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바라기는 오늘 추수감사주일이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그리고 찬양이 넘치는 그야말로 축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현대와 같은 그런 추수감사절이 처음 제정된 나라는 미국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00여 년 전 그 고달픈 신대륙 개척 생활에서 처음 얻은 땅의 소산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믿음과 사랑을 드림으로써 짧은 기간에 든든한 나라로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대부분 아시는 내용이지만 미국에 도착한 이들은 순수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영국을 떠난 청교도들이었습니다. 16세기 영국에서 시작돼서 부패한 영국 사회와 교회를 정화하는 그런 운동을 하던 청교도들 중에 102명이 자유를 찾아가지고 메이플라워호라는 배를 타고 박해를 피해서 긴 항해길에 오르게 됐습니다. 그때가 1620년 9월 16일입니다. 풍랑을 뚫고 두 달간의 항해 끝에 드디어 대륙을 발견했고 프리머스라고 하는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맞이한 첫 번째 겨울은 질병과 굶주림이 너무나도 혹독해서 이를 견디지 못하고 일행 중에 거의 절반이 죽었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희망을 저버리지 않고 1621년 봄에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갖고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때가 이르러서 추수를 하게 되었는데 수확량은 형편없었습니다. 처음 거두는 열매가 풍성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인간의 눈에는 초라해 보이지만 추수한 곡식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가졌다고 해서, 아니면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이 다 잘 풀린다고 해서, 아니면 내가 느끼는 감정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이들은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그런 믿음의 표현이 감사인 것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가지고 배를 타고 새로운 곳을 찾아갔던 청교도들의 상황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들의 앞에 놓여진 상황은 도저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더 신앙생활 잘해보겠다고, 제대로 신앙생활 해보겠다고 떠난 길이었는데 그들에게 찾아온 것은 풍랑과 질병과 굶주림이었습니다. 도저히 감사는커녕 원망과 불평과 탄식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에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또 그들이 얻은 결실과 수확은 비록 초라했지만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추수감사절입니다. 이들이 감사의 마음으로 또 입술로 몸으로 가진 것을 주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표현을 하자 하나님은 이들의 삶의 자리에 은혜와 복을 내리시기 시작했고 이들의 삶의 자리는 점점 푸르고 기름져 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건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입니다마는 미국이 때로는 얄미운 부분들도 많이 있지만 강하고 부유한 대국이 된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으로부터 별 오래되지 않은 그런 400년 전 만들어진 그런 미국이 지금은 세계 1등 국가라고 그렇게 자타가 인정하지 않습니까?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세계 공군력 순위를 보면 당연히 미국이 1등입니다. 그럼 2등 나라는 어디냐? 이렇게 물으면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으나 2등은 미군의 해군입니다.
그러니까 공군력을 평가하는데 해군이 2등이라는 거예요. 다른 나라 어떤 공군이 2등이어야 되는데 그만큼 큰 나라라는 거죠. 그만큼 강한 나라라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의 정규 공군보다 미 해군의 항공단이 더 크다는 것이죠. 실로 큰 규모의 강대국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처음 추수감사절을 축복하시고 나서 300년이 지난 추수감사절 때 미국의 대통령인 루즈벨트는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조상들의 고생과 수고의 때가 지난 후 우리는 너무나도 편하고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없었던 위기가 지금 미국에 감돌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받은 축복이 오히려 미국 국민들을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위기로 이끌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복을 주시고 나니까 편안하고 부유하고 넉넉해지니 오히려 감사하는 것이 없어졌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가난한 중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것이 점점 약화돼서 세상은 참으로 각박하고 감사가 없는 사회가 됐는데 이것이 바로 미국과 한국의 위기를 불러오고 있는 그런 근본 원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들 표정이 어두우신데요. 옆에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한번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백하니까 바로 이렇게 얼굴들이 밝아지시잖아요. 네. 감사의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0.3초밖에 걸리지 않는 짧은 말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말 한마디로 깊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가 있고 건강해질 수가 있고 스트레스가 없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 뉴스의 프로그램인 인사이드 에디션의 진행자로 유명한 저자 데보라 노빌은 이 책에서 성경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감사 연습을 꾸준히 하면 역경에서 회복되고 고난에 대한 면역력이 깊어지고 수명은 더 길어지고 타인에 대한 호감이 더 많이 생기게 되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리학자들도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자주 할수록 행복해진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니 많은 나라들이, 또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어린아이에게 말을 가르칠 때 처음 가르치는 말은 엄마 아니면 아빠겠죠. 그런 다음에 가르치는 말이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나 여러분은 어떤 말을 배웠고 또 어떤 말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여러분 손주에게 무엇 말을 처음 가르치고 계세요? 밥 줘, 아니면 떼찌, 뭐 이런 말 아닐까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언어를 바꿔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언어가 바뀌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차라리 사실은 많은 말을 잊어버리고 감사라는 말만 기억한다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외국에 여행을 가보면요, 우리가 의외로 외국 가면 고맙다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는 말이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말을 잘하는 그런 데 같으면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할 수 있는데 외국 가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할 그런 실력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주문하거나 그러면 뭐 손짓으로 아니면 손가락으로 가리켜서 주문하고 난 다음에 됐어, 알아들었어 하면은 뭐라고 해요? 무조건 thank you죠. Thank you. Thank you만 하는 거죠. 그 말밖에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많은 말을 아는 것도 사실은 중요하고 유창한 말솜씨도 좋은 것이지만 사실은 감사라는 말 한마디만 알아도 행복하고 감사하고 많은 것들이 해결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굉장히 바쁜 사람이잖아요. 거의 뭐 초기 교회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사도 바울의 역할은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큰 역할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정이 너무나 분주한 그런 사람이어서 큰 도시인 에베소에 머물면서 주변의 교회를 세워나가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그 에베소로부터 내륙으로 160km쯤 떨어진 곳에 리쿠르강이 있었고요. 그 리쿠르강이 흐르는 그 계곡을 끼고서 세 개의 도시가 삼각주처럼 서 있었습니다. 세 도시의 이름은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와 그리고 골로새였습니다. 그 중에 큰 도시인 라오디게아에는 교회가 있었고요. 교회가 굉장히 번성을 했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차지도 덥지도 않은 교회라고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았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지역은 신앙보다는 정치와 상업의 도시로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히에라볼리라는 그런 도시는 온천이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긴 했지만, 그래서 빈번한 왕래가 많았지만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골로새는 두 도시에 밀려가지고 상업적으로도 발전이 안 됐지만, 그리고 여러 가지 낙후된 점이 많았지만, 그러나 교회가 그 도시 안에 굳건히 서 있어가지고 사도 바울의 사랑의 대상이었고 기도의 대상이었고 감사의 대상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이 골로새 교회의 교우들을 생각할 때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들의 믿음 때문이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기 때문이라고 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곧 믿음이고 사랑입니다. 그리고 감사의 믿음과 사랑에서 생겨난 것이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라고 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 고달픈 삶 속에서 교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고 믿음과 사랑 그리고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실천하는 그런 교회였던 것입니다. 이 감사를 쌓는 그 골로새 교회는 든든하고 힘이 있었고 어느 도시 어떤 교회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런 교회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열매, 감사의 열매가 골로새 교회에서도 나타나고 더 나아가서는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게 될 것이다. 이렇게 6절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는 사실은 믿음의 열매이고 복음의 열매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은혜의 열매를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 교인들이 감사한 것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믿음과 사랑과 소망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향해서 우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은 밖으로 이웃을 향해서 나타내는 것입니다. 소망은 앞으로 미래를 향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믿음에 대하여, 사랑에 대하여, 소망에 대하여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가 열매가 돼가지고 교회 안에서 나타나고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서 자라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가운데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의 열매는 맺어진 곳에서 또 맺어지고 또 다음에는 더 많이 맺어지고 풍성하게 맺어지고 더 크게 맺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농사를 지어보면요, 농사의 대부분 기본은 돌려짓기입니다. 한 군데다가 똑같은 식물을 오래 심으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일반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콩 있잖아요. 콩. 콩은 다른 데다 처음 심으면 안 됩니다. 심었던 데다 또 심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콩을 여러분 뿌리를 뽑아보면 그 뿌리에 조그만 알갱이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 알갱이가 쉽게 말하면 비료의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빨아들여 가지고 질소를 만들어서 그 땅에다가 저장하는 겁니다. 제가 너무 전문적으로 가르쳐드리죠? <laughs> 그래서 그 알갱이가 있는 땅이 그 다음에도 콩이 잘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연작으로 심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은 원리가 우리 믿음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열매가 맺었던 곳에 또 열리게 되는 것이고 또 더 풍성하게 열리게 되는 것이고 더 충실하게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은 조금 힘들어요. 그러나 그 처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넉넉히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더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열매 맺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의 믿음을 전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에바브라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에바브라라고 들어보셨나요? 뭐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잘 알려진 사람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빌립보 교회의 일꾼이었던 에바브로디도와는 다른 인물입니다. 에바브라는 골로새 사람이었고요. 골로새 교회를 세웠을 뿐만 아니라 이웃에 있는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복음을 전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원래 유대인이었거나 원래 택한 백성이 아니었고요. 이방인이었습니다. 이교도였다가 개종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헬라의 미의 신 아프로디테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를 가리켜서 함께 종된이라고 말하면서 동역자로 인정했고요. 사랑하는 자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이방인이었던, 이교도였던 이 에바브라가 함께 종된 그리스도의 사랑하는 신실한 일꾼이라고 이렇게 인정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리가 어떻든 또 우리의 형편이 어떻든 주님 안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믿음을 이어가는, 복음을 이루어가는 그런 동역자가 되시고 신실한 일꾼으로 결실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처럼 감사가 인생을 바꾸고 세상을 바꿉니다. 감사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내리신 선물입니다. 의인 욥은 잘 기른 자녀들과 넉넉한 재산을 갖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이들이 죽고 재산을 약탈당했고 몸에 심각한 질병이 생겨서 신음하게 됩니다. 이때 욥이 하나님께 드린 감사는 믿음이 아니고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이렇게 감사하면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곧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 감사를 한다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믿음이 단단하게 심겨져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감사해야 될까요? 여러분, 남모르게 이웃을 위해서 사랑을 베푸는 기부천사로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가운데는 생활이 넉넉한 분들도 있지만 때로는 저런 형편에 기부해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려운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란 우리가 본받거나 따르지 말아야 될 죄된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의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랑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형편보다도 더 넉넉하게 사랑을 베풀 수 있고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처지와 상관없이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한 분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그분은 작년에 교회를 나오시기 시작해서 올 초에 세례를 받으신 그야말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신자죠. 그런데 그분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서 오늘 근무를 해야 되는 날이라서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못 가게 됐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일찍 교회에 가서 기도하고 또 목사님이 감사를 적으라고 해서 봉투에다 감사를 다 적었고 또 헌금을 넣어서 헌금을 드리고 갑니다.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문자를 남기고 요 장식된 이 과일 사진을 찍어서 <laughs> 저한테 증거물로 보내시면서 이렇게 출근하셨습니다. 제가 또 거기에 대해서 저도 계속 기도하겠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분들은 대부분 다 1년 채 안 되신 분보다 훨씬 더 여러 면에서 많이 아시고 배우시고 훈련되고 습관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하는 습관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믿음이고 감사는 사랑이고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렸던 그런 골로새 교회 교우들처럼 여러분들도 믿음과 사랑을 담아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지난 한 해 동안 함께해 주셨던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던 일이지만 그리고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그것을 위해서라도 또 실패한 것이 있으면 실패한 것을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남은 한 달 동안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진 그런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의 믿음을 우리가 표현하고 또 주께 감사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넉넉한 결실을 또 이후의 삶 속에서도 분명한 그런 승리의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계적인 설교가였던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자루의 촛불로 인해서 감사하는 자에게는 별빛을 주시고 별빛을 인하여 감사하는 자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인하여 감사하는 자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인하여 감사하는 자에게는 햇빛도 필요 없는 천국을 주신다. 작은 것이지만 감사하십시오. 큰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존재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삶 자체가 감사로 물들어 있어야 되고 언행과 생활에서 감사가 묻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우리는 믿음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교회와 사회를 돌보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기적을 낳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십시오. 우리에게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천후로 감사하십시오. 우리의 일상이 곧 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듯이 지금의 나를 있게 한 가족과 이웃에게도 감사해 보십시오. 감사는 하면 할수록 더 높은 수준, 더 귀한 수준의 감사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 안 해보면요, 무엇 감사해야 될지를 알질 못해요. 그런데 억지로라도 아니면 만들어서라도 감사해 보면, 아, 이 모든 것이 감사구나, 감사할 거리가 내게 이렇게 많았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가 풍성한 그리스도인은 본인도 복을 받고 행복해지지만 세상의 기쁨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고 기쁨과 평안과 복을 흘려내 보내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이 감사의 삶의 원천이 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모든 사람에게 감사를 나누어주는, 그래서 나도 행복할 뿐만이 아니라 그 감사를 받는 사람도 행복해지는, 기뻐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넘치는 성도, 감사가 넘치는 가정, 감사가 넘쳐 흘러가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